클래식은 영원하다 새끼야. Black and white가 근본이다. 위트 있고 센스 있는 자연스러운 무드가 난다 새끼야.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구월 오에이엠팩토리 콜라보 제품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여기에 제품 나와 있잖아. 한 가지 컬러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오에이엠팩토리가 긍정적인 일탈을 지향하는 브랜드잖아. 모터사이클, 캠핑, 댄스, 뭐 비주류 음악 이런 것들을 너희들이 취미로 즐길 때 입었으면 하는 괜찮은 옷을 생각하면서 출시한 거거든. 럭비티라는 게 실제로 과거에는 럭비티 경기를 할 때 입었던 옷이지만 지금은 럭비 할 때 막 잡아뜯고 이러니까 면폴리 기능성 소재로 다 바뀌어가지고 과거 속에 묻혔단 말이야. 근데도 지금까지 사람들이 럭비티를 왜 자꾸 입느냐? 형이 얘기했잖아. 클래식은 영원하다 새끼야. 어. 럭비티 자체가 클래식 스트리트 다양한 룩으로 활용하기에도 좋고, 지금은 경기하면서 입지 않지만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에도 계속 입게 될 우리 곁에 있을 아이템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구월 콜라보 제품은 럭비티로 했습니다. 그럼 콜라보를 어떤 브랜드랑 했느냐? 아웃스탠딩. 어. 아웃스탠딩이 옛것 빈티지나 밀리터리 기반으로 한 아이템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거를 굉장히 잘하는데, 아웃스탠딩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나랑 디자인 상의를 해서 나온 제품이 바로 이 럭비티입니다. 사실 내가 이거 판매하려고 만들었을 거 아니야. 나도 입긴 하겠지만, 근데 나는 정말 이 럭비티의 근본 오리지널을 느끼고 싶다면은 폴로 랄프로렌 럭비티로 가는 거 무조건 추천하고, 그게 너무 구하기도 쉽지가 않고 가격도 높다 하면은 그때 차선책으로 추천해주는 럭비티가 바로 아웃스탠딩 오에이엠팩토리 콜라보 럭비티거든. 다양한 colorway 럭비티도 있고 그냥 이 카라랑 실루엣만 가져가고 민무늬로 들어간 럭비티도 있지만, 내가 생각했을 때 코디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럭비티를 생각했을 때 black and white가 근본이다 생각해가지고 요 컬러 하나로만 나왔어요. 에스엠엘. 그럼 내가 자꾸 이 코디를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어떤 스타일링을 할 건지 다섯 가지 코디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코디부터 바로 가자고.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카키 팬츠에다 이런 식으로 매치하는 거야. 내가 이번에 모토 캠핑 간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에서 입었던 룩이거든. 모자만 썼고 여기다가 캠핑 가거나 이럴 때 충분히 즐겨도 되는 옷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럭비티를 진짜 멋없게 스타일링하는 애들은 그냥 여기다 검정 슬랙스나 통 넓은 바지, 청바지 그런 거 입고 끝낸단 말이야. 근데 이 럭비티는 그렇게 해석될 아이템이 아니야. 물론 그렇게 무난하게 해석해도 되지만 다양한 장르에 녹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스타일링으로도 가도 괜찮다. 액세서리 추가하면 조금 더 센스 있어 보일 수가 있고. 그럼 두 번째 코디를 한번 보여주면 스트리트하게도 코디할 수가 있기는 한데 지금 내가 입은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크게 가야 돼. 가끔씩 보면은 댄스하는 친구들이나 구킵이나 웨입에서 약간 옷을 잘 입는다라고 여겨지는 아티스트들 보면은 이런 럭비티 코디한 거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걔네들은 컬러도 막 형형색색 들어가긴 해. 나는 가장 부담감이 적은 컬러 매치를 선택을 했고 이런 식으로만 매치해도 스트리트한 룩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는 걸 너희들이 알 수가 있을 거야. 어. 다음은 오토바이 탈 때, 아씨 헬멧 들고 왔어야 되는데 그 집에 놓고 와가지고 리얼리티 제대로 못 살렸네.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보면은 특히 클래식한 바이크 타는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굵직한 스트라이프 들어간 상의 입는 거 많이 봤을 거야. 나는 기본 티로도 있고 이렇게 럭비티로 된 것도 있는데 이게 왜 입는지는 모르겠어. 굉장히 클래식한 아이템이라서 그런 것 같거든. 클래식 바이크를 몰고 있으니까. 주변에 봐봐 새끼야, 오토바이 좀 깐진하게 타는 사람들 보면 이런 굵직한 스트라이프 하나씩은 있다니까. 그래서 나는 이 아이템을 오토바이 탈 때도 입어. 그러니까 나한테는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아이템이라고 볼 수가 있지. 내 취미를 즐길 때 모토 캠핑 가거나 바이크를 타거나 뭐 같이 가끔씩 이렇게 댄스 추거나 그럴 때 다 입어도 된다 그 얘기잖아. 그러면은 외국인들 혹은 일본인들은 요런 럭비티를 어떤 식으로 스타일링 하나 그런 것도 한번 같이 보자고. 일단 기본적인 포맷은 이 정도로 가지고 가디건이나 니트 이런 아이템들을 잘 활용을 하거든. 모자, bucket hat 같은 거 괜찮은 거 있으면 그런 거 써줘도 되고, 일본이 패션 시장이 굉장히 앞서가고 있잖아. 일본 사람들이 럭비티를 코디할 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액세서리를 잘 활용을 해주더라고. 근데 나는 이거를 허리춤에 묶은 코디가 더 좋은 것 같아. 허리춤에 묶을 때 이렇게 묶지 말고 딱 각 잡혀 있으면은 간지가 안 나. 어. 여기서 이제 깔맞춤이 너무 과한 것 같아요. 저 싫어요, 모자 벗을래요 하면은 모자 벗고 이렇게 코디해도 충분히 간지가 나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소매 접고 이렇게 뭔가 하고 있고 약간 캠핑 가가지고 뭐 이렇게 망치질하고 있고 막 그런 자연스러운 무드가 난다 그 얘기야. 힘 뺀 듯한 느낌. 어, 뭐 허리춤에 이거 묶는 것도 진짜 태권도 띠 아닙니까 하면 요것도 그냥 집어치워도 돼. 근데 나는 최소한 저 가디건을 활용해 주긴 한다. 저런 것들이 부담스러우면 그냥 이렇게 심심한 룩밖에 할 수 없는 거야. 어, 심심한 룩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코디에 재미를 주면은 좋잖아요. 아, 마지막 룩은 랄뽕 룩 제대로 납니다. 약간은 preppy스럽기도 하고 클래식하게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기에도 좋다. 이 럭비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위에다가 자켓을 입기도 하거든. 블레이저 같은 거 그런 거 입었을 때도 매우 잘 어울리고, 이런 사선 스트라이프 넥타이들이 굉장히 preppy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들로도 활용하면 굉장히 좋다라는 거. 어, 느낌이 있잖아. 뭔가 클래식을 좋아하는 어른이지만 어느 정도 격식을 덜어내가지고 위트 있고 센스 있는 스타일링을 하는 사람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예? 전형적인 랄뽕 룩, 요것도 럭비티가 제대로 그냥 활용이 된다. 다양한 느낌으로 해석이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럭비티를 이번에 출시를 한 거라고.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뭐야? 어깨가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예. 나 같은 대두들도 아주 뭐 그냥 애끼야 해버리는 그런 느낌. 음. 내가 옷을 만들 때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깨 넓이잖아. 어깨가 굉장히 넓게 나왔고, 아웃스탠딩에서 개발한 고밀도 heavyweight 원단이야. 그리고 사이즈는 아까 말했듯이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왔는데, 좀 스트레이트하게 오버사이즈하게 입을 거면 정 사이즈, 그냥 나처럼 지금 저스트한 핏으로 약간 루즈하게 입을 거면 한 사이즈 낮춰서 구매하는 거 추천합니다. 내가 백팔십삼에 구십 킬로그램인 거 감안해주고 라지 핏 요 정도로 보면 되고, 디테일은 그냥 오리지널 럭비티에서 제대로 그냥 가지고 왔습니다. 예, 핏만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오에이엠팩토리 로고, 그냥 고급스러운 로고가 들어갑니다. 아, 이거 느낌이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에도 오에이엠이라고 들어가는데 이게 자수가 너무 작아가지고 잘 보이지는 않아요. 뭐 그런 감성을 추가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 예. 이거 보고 이제 죄수 같다, 뭐 유벤투스 같다, 그런 새끼들은 형이랑 더 이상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어, 대화가 되는 그런 attitude를 가지고 이 영상을 들어와서 다시 시청하길 바랄게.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다. 새끼야, 끼우.